안녕하세요. 더 짙어진 실록만큼 풍성한 소식들로 가득한 유월 첫째 주 화강신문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국SGI 청년부가 창가학회 남자부, 여자부 결성 칠십 주년을 맞아 칠월에 각각 지부 단위로 총회를 실시한다는 소식이 일면에 실렸습니다. 남자부는 지부 십 인의 총회로, 여자부는 써니텐 총회로 모두 함께 성장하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지금 힘차게 도전하고 있는데요. 신인간 혁명 세대로서 또 우리 사회를 지켜갈 인재로서 더 크게 성장할 청년부에게 응원을 보내주세요. 소설 신인간 혁명 이십칠 권엔 선생님의 어떤 격려와 지침이 담겨 있을까요? 고뇌와 시련 하나하나를 자신의 과제로 직시하고 열심히 창제하며 학회 활동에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고뇌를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쌓은 체험이 불법에 대한 확신을 깊고 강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체험을 쌓는 일이 확신이 된다는 내용부터 교육과 격려의 중요성, 올바른 좌담회의 모습 등 힘이 되는 지침들이 사면에 실려 있습니다. 오면엔 신인간 혁명 이십구 권의 기초자료편으로 줄거리도 소개돼 있으니까요. 함께 읽어보세요. 승리하는 인생을 보내기 위해 꼭 읽어야 할 이케다 선생님의 강의, 세계를 비추는 태양의 불법 중 절대 승리의 신심편이 두 면에 걸쳐 실렸습니다. 신앙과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과 어려운 시기에 진가를 발휘한다 등 네 가지 주제를 다니가와 창가학회 주임부회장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데요. 절대 승리의 신심으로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아프고 괴롭고 배고프지 않았다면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인지, 무너지지 않는 행복이 무엇인지 몰랐을 거라고 말하는 배성열 씨가 이번 주 라이즈업 청년의 주인공입니다. 가난과 실패로 얼룩진 지난 날을 행복의 밑거름으로 만들어낸 성열 씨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진정한 행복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진솔한 청년의 감동 스토리를 놓치지 마세요. 신심을 만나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청년들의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힘이 나죠. 그 풋풋한 나의 이야기를 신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기혼으로 불안한 마음을 용기로 바꿔 원하는 직장에 취업한 권은경 씨와 신심을 만난 건 인생 최대의 행운이라고 말하는 김성철 씨의 기분 좋은 성장 이야기도 꼭 읽어보세요. 화강신문과 함께 힘찬 유월 시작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기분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